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조홍설입니다. 오늘은 3.5톤 화물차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연식은 2013년 11월 등록, 2014년 형식의 현대 이마이티 슈퍼캡 보상 170마력짜리 차량입니다. 요즘은 특장을 내린 후 일반 카고 트럭으로 구조 변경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, 처음 나올 당시부터 현대에서 일반 카고 트럭으로만 나와 운행을 하였고, 비록 연식은 9년 정도 지났지만 그렇게까지 장거리 위주를 안 하여 연식 대비 주행거리를 얼마 안 뛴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연식으로 보면 약 9년 정도 지난 화물차이지만 화물차에서 가장 중요한 하부 프레임 부식 심하게 일어난 것 같고, 기본 소모품인 앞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또한 아무래도 9년이란 시간이 흘렀기 때문에 외관은 전체 도색을 마친 차량이고, 바닥 치마까지 모두 보강이 된 3.5톤 화물차입니다. 아시다시피 요즘은 100km 이상 보강을 하면 구조 변경을 해야 되는데, 이 부분까지 모두 구변을 맞춰 따로 할 것 없이 바로 운행이 가능한 3.5톤 화물차이고, 제어만 맞는다면 정말 따로 할 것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말 일반 카고 트럭은 크게 볼 게 없는데 엔진룸 누유되는 것도 없고, 정말 연식 대비 하부 프레임 부식이 정말 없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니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야 됩니다. 하지만 참고사항으로 탑 지붕 쪽에 사고가 나면서 탑 전체 교환을 하였으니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, 이 부분만 제외를 한다면 정말 큰 걱정 없이 바로 운행이 가능한 화물차 차량입니다. 실주행거리는 32만 5천 킬로입니다. 현재까지 약 9년 정도 지난 화물차가 이 정도면 많이 주행한 것은 아니니 확인을 하시면 되고, 직접 운행을 해본 결과 엔진 미션 걸리는 부분도 전혀 없는 3.5톤 화물차 차량입니다. 이상입니다.